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보로노이라는 바이오 벤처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이 업체는 상장한 지 일 년이 채 안 된 그런 그 신규 상장이라기에는 좀 오래됐고 일 년 좀 더 거의 다 돼가니까요. 그런 바이오 신약 개발회사인데 이 연구 실력에 있어서만큼은 대외적으로 해외 다국적 제약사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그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지금 총 다섯 건, 지금 여기 문건에서 이제 네 건으로 되어 있지만 지금 이십, 이천이십이 년까지 해서 총 다섯 건의 라이센스 아웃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최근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프레시트랙스 테라퓨틱스라는 미국 회사에 기술 이전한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에 대해서 임상 일상 결과가 어제 삼월 칠일 날 발표됐습니다. 이 안정성과 효용성에 대해서 이제 그 임상 일상에서 그 확인을 했다는 긍정적인 뉴스가 알려졌죠. 시장에서 이러한 그 임상 일상이 성공했기 때문에 milestone을 그 수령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생긴 건데요. 그 그에 따라서 이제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 회사는 매년 뭐 두 건에서 세 건 정도의 라이센스 아웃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향후 앞에 다섯 건 이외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라이센스 아웃할 이, 이런 연구 성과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이 회사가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 것 중에 이제 비소세포 폐암, 이게 이제 폐암 쪽에 관련된 건데요. 폐암 치료제인데 이게 비소세포를 이용한 폐암 치료제입니다. 이쪽이 굉장히 요즘 핫한 연구 과제이긴 한데요. 이 폐암에 대한 이 치료제가 최근에 들어서 이제 많이 좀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 그 추세에 따라서 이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죠. 자, 그 바이오 벤처 기업들은 대부분 실적이 안 좋습니다. 그 대부분 알앤디 쪽에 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매년 꾸준히 제약사처럼 그 약을 판매해서 벌어들이는 수익 같은 게 없고, 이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제 이, 삼 년에 한 번씩 유상증자를 대규모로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미 라이센스 아웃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거기서 연구 진척도에 따라서 임상 일상을 끝내거나 임상 이상을 끝내면 그 실적에 따라서 이 milestone이라고 해서 돈을 수령하게 되죠. 근데 그런 것들이 다섯 건이나 지금 진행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 진척도에 따라서 수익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매년 뭐 유상증자를 하거나 이럴 위험이 상대적으로 덜한 그런 종목이죠. 근데 작년 실적하고 재작년 실적하고 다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라 근데 요번에는 뭐 작년에 그 이 아이피오를 통해서 공모자금을 많이 받아놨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유상증자에 대한 위험성은 없는 상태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그리고 지금 현재 육 개월, 칠 개월, 한 팔 개월쯤 됐나요? 팔 개월쯤 됐기 때문에 지금 보호예수 종목 중에서 육 개월까지는 다 풀렸습니다. 이 종목들은 다 풀렸고요. 지금 이제 일 년짜리 요 물량들이 꽤 큰 물량인데 이게 시장에 풀릴 거예요. 그래서 이 일 년짜리 물량이 풀렸을 때 유동성 주식이 좀 늘어나기 때문에 이때 아마 주가가 많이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오늘 또 한 가지 이제 이 회사가 발표한 것은 비상장으로 있는 자회사들을 모두 보로노이 상장돼 있는 회사에 합병을 시키겠다는 거였죠. 그렇게 되면 중복으로 투자되던 그 비용들이 줄어들고 또 장기적으로 이 회사가 알앤디 비용을 투자했던 것들은 기존의 보로노이 주들이 그 알앤디 결과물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비상장 기업으로 자회사를 놔두고 있던 것들이 그 나중에는 또 중복 상장에 대한 리스크도 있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불확실성을 다 걷어낼 수 있는 그런 합병을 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보로노이는 상장한 지 이제 일 년이 거의 다 돼갑니다. 그리고 이 약세장에 이 바이오 벤처기업과 제약주는, 제약주는 경기 방어주로서 약세장에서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바이오 신약 개발 회사들은 원래부터가 이 실적을 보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 침체로 실적이 다른 기업들이 다 나빠져도 이 보로노이 같이 이제 신약 개발 회사들은 다 같이 원래부터 실적을 안 보던, 그러니까 실적이 적자였던 기업이기 때문에 이 경기 침체에 의한 뭐 실적 둔화나 실적 악화가 주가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 오히려 이 약세장에 이 바이오 벤처 기업들이 좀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먼저 이제 약, 그러니까 경기 침체에 먼저 주가가 하락을 하고 그 하락하면서 먼저 바닥을 찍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고, 또 이런 바이오 신약 회사들은 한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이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기술 이전 기술이 임상에서 그 긍정적인 연구 데이터를 뭐 받아냈다는 게 알려지면서 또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고, 또 자회사들을 또 합병시켜주는 이런 호재성 재료를 내놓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상장 일 주년을 목표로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작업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삼월 주총, 이제 주총을 앞두고 나선 바이오 신약 개발에서는 좋은 호재성 재료를 많이 내놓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약세일 때가 바이오주들에게는 하나의 기회의 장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약세장에는 경기방어주와 또 바이오주다라는 게 거의 공식처럼 그 투자자들한테는 효용성 있게 이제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투자자들의 학습 효과가 오늘같이 또 약세장에서 바이오주들의 강세를 나타낸 거고, 뭐 셀트리온 또 씨이오 주가라는 게 있지만 그래도 동일하게 바이오 신약 개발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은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향후에 지금 다섯 건의 이 라이센스 아웃한 것들 중에서도 임상 결과들이 나올 것이고, 향후에 라이센스 아웃을 추진할 파이프라인드, 파이프라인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지금 상장 이후 일 주년이 될 때, 이럴 때 꺾어지는 딱 그 시기에 주가가 크게 요동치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관심을 많이 갖고 보시는 게 수익률 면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